네, 안녕하세요. 화가 안남숙입니다. 오늘은 혼자가 아니고 <laughs> 저의 애견 행복이입니다. 인사드릴게요. 네. <laughs> 하도 씻어가지고 제가 잠시 안았어요. 근데 오늘이 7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시계를 보니까 딱 7시 정각인 거예요. 그래서 7월에 7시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부터 켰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변에 많은 감사한 분들에게 감사 영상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인사를 한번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해서 일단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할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튜브가 1000명을 돌파하고 지금 1600명, 2000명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축하 꽃다발처럼 유튜브는 저에게 백만송이 장미를 꽃피우듯 아날로그 화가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언박싱 영상을 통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렸듯이 많은 분들이 저의 100일 100작을 축하해 주셨고요. 선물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지금은 편집자 도움 없이 화가의 일상을 스스로 찍어 올리는 자작 스토리, 그리고 100작 후의 후작 스토리, 그리고 이제는 저의 작품 세계를 보여주는 공작, 창작 스토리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그리고 출연해주신 분들, 그리고 1일 1명 100일 100작 편집해주신 분, 그리고 지금은 편집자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게까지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7월 한 달 동안 또 굿뉴스를 생각해 보니까 유튜브가 성장한 것과 그리고 또 화가이니까 저희 분야의 작품 활동을 또 열심히 했었고 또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특선을 수상하게 된 거, 그것이 또 굿뉴스인 것 같습니다. 공모전 안 낸 지 27년 만에 심사할 나이에 고정관념을 깬 것에 대한 상이 아닌가. 상 받으면 생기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서울 팬들의 많은 환영과 또 언론에서 대서특필해 주셨어요. 감사하게도 매일신문, 여성신문, 대한신보, 코리안스피릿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저희 갤러리 앞입니다.
갤러리 입구에도 제39회 대한민국 미술대전 안남숙 백선수상 해서 또 큰 카드가 붙었습니다. 저희 갤러리가 있는 아크로타워 아파트인데요. 또 들어가는 입구에 또 현수막을 붙여주셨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좀 부끄럽습니다. 경북대 대학원 동창회에서 기념으로 붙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갤러리 입구 간판 밑에도 현수막을 달아주셨습니다. 대구 리더스 클럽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축하 화환이나 또 꽃다발 같은 걸 보내주신 많은 분들께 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해요. 우리 제자들한테도 꽃을 많이 받았는데요. 꽃 예쁘지요? 이렇게 축하 꽃바구니 보내준 제자들도 많고요. 정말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화실 갤러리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주춤했던 수업이 다시 활성화되었고 작은 문화공간 수강생들과 함께하는 전시회, 그리고 단오를 기념한 단오 기념 부채 전시회도 하게 되었고요. 또 경주의 유지들과 함께하는 또 드라마 게스트 출연도 했었죠. 정말 다사다난했던 7월이었습니다. 함께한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매일신문사에서 또 대구시와 함께 주최하는 어린이 사진 공모전에 또 심사위원으로 위촉이 되어서 갔었고요. 정말 함께한 순간들이 행복한 7월이었습니다. 네, 끝으로 건강이 좋아진 점에 대해서 감사하고 싶고, 그리고 건강하도록 도와주신 의사 선생님이나 주변에서 또 도와주신 가족과 또 주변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난 1월 26일 날 허리 척추를 다쳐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요. 지금은 생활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눈 속에 물혹이 생겨서 한동안 정말 이러다가 못 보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좋아지고 있는 부분에 대한 감사함을 담아서 이 감사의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7월의 마지막 7월 31일, 아까 저녁 7시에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지금 나가는 거는 짧지만 솔직히 찍었다가 지우고 찍었다 지우고 계속 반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을 보니까 정확히 7시 31분입니다. 7월 31일 날 7시 31분에 영상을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봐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우리 예쁜 강아지가 계속 짖으니까 이제 함께 놀아줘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